네, 강동구의 고덕동입니다. 네, 고덕동은 이제 서울에서 이제 서울 지도를 보면은 좀 오른쪽에 강동구 이제 끝자락에 위치를 해 있는 한강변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하고 그런 이제 주거 환경이 좋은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가시면 약간 신도시 느낌이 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40년 전에 이 고덕동은 택지 개발로 개발이 됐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고덕지구 안에는 주공 아파트로 개발이 된 아파트 부지가 있고 또 단독주택으로 개발이 된 그런 단독주택들이 이제 몰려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이 고덕지구가 지금 아파트들, 주공 아파트들은 뭐 8단지랑 9단지를 제외한 나머지들이 다 재건축으로 아파트가 됐고요. 나머지 그 단독주택이 있던 자리가 재개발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택지 개발로 이 블럭들이 굉장히 예쁘고 또 새롭게 거의 대부분 한 반 이상이 새 아파트로 재탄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시면 신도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곳입니다.
왜 신도시 느낌이 나는지 말씀을 들어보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고덕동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키워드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키워드는 입지입니다. 고덕 아파트 군락과 한강 라인, 직주 근접 이렇게 써주셨는데요. 입지가 굉장히 강동구 쪽이 좋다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한강 라인과 직주 근접이면요. 그 업무지구도 굉장히 좀 가까이에 위치해 있나 봐요, 이사님.
네, 일단 이제 지도를 보면은 이제 끝자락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강동구에서도 이제 끝자락에 좀 위치를 해 있는 예전부터 이제 쾌적한 그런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이 고덕이었습니다. 이쪽 이제 고덕지구라고 볼 수 있고요. 위쪽으로는 비즈밸리라고 판교에 있는 테크노밸리와 뭐 비슷한 그런 IT 기업들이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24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에 그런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서 쾌적한 그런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주거지, 그리고 또 한강변이 이렇게 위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이 샘터공원 역세권 재개발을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한강변도 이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이쪽 라인 자체가 80년대에 택지 개발 사업지였습니다. 그래서 구획 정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주공 아파트와 단독주택지가 이제 몰려 들어와서 형성이 된 그런 곳인데, 주공 아파트는 이미 지금 거의 대부분이 신축으로 변모를 했고요. 재건축을 통해서. 그리고 단독주택지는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40살의 단독주택이 몰려 있는 곳이 재개발 추진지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요쪽이 지금 좀 많이 떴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한안 신도시 요쪽이 개발이 되고 그리고 고덕동의 주공 아파트들, 8단지와 9단지를 제외한 그 주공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으로 새 아파트로 굉장히 대단지로 구성이 됐거든요. 그런 아파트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요 재건축 아파트 단지 중에서도 고덕 2단지가 재건축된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는 이 끝자락임에도 불구하고 이 국민평수가 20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고가의 아파트로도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일단 말씀드리고 있는 재개발 추진지는 여기 샘터공원 역의 역세권 재개발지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샘터공원 역도 생기게 되고 또 위쪽에 비즈밸리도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대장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 동네의 그라시움입니다. 그라시움은 여기에 위치를 해 있고요. 5,000세대가 조금 안 됩니다. 그래서 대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택지 개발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단지 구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5,000세대가 조금 안 되고 2019년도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르테온은 요 밑에 상일동역 밑쪽에 있는 상일동에 위치한 아르테온인데요. 2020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4,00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센트럴 아이파크가 요 밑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네, 1,700세대고 2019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이 아파트를 보면요. 1,800세대인데 2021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롯데캐슬은 요 밑쪽에 위치를 해 있는데 1,800세대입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네, 아이파크는 조금 오래됐습니다. 여기가 1단지였는데요. 2011년도에 입주를 했고, 네, 아이파크, 예, 1,100세대로 구성이 됐고요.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래힐이라고 소위 사람들이 이제 부르는 요 왼쪽에 있는 단지 같은 경우에는 3,658세대입니다. 2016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이 아파트들이 새 아파트들로 입주를 하면서 굉장히 이 고덕지구가 다시 재탄생하는 효과를 지금 보고 있고요. 말씀드린 이 샘터공원 역세권 요 지역하고 또 고덕 1지구랑 고덕 2-1지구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지금 세 군데가 위치를 해 있는데요. 이 지역들이 재개발로 지금 추진을 준비하고 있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고덕 1지구와 2-1지구, 2-2지구가 지금 재개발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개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지역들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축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가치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는 고덕동입니다. 주변도 굉장히 이제 깨끗 인프라도 형성이 됐을 거고요. 근데 이제 남아있는 곳이 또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 이야기 이제 추후에 들어보도록 하고요. 저희 키워드 두 번째 키워드 만나볼게요. 고덕 2- 특별건축구역 24-1 샘터공원 도시정비형 재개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앞서서 말씀해주신 단독주택지 개발이 남아있다고 하셨는데 그곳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택지 개발했을 때 단독주택으로 개발이 된 그런 지역이 1지구 그리고 2-2지구, 2-1지구가 있는데요.
고덕동에 있는 주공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되는 동안 이 지역들도 재건축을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좀 무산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다시금 지금 다시 새로운 형태의 재개발 형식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역사를 좀 살펴보면 1987년에 단독주택으로 택지 개발이 되었던 곳입니다. 샘터공원 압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2006년도에 특별계획구역으로 24-2로 지칭이 됐었고요. 실제로 진행이 돼서 2010년도에는 단독주택 재건축의 정비구역으로 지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우리 2008년도에 좀 금융위기 있고 나서 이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부동산 시장 그리고 전체적인 경기 흐름이 좀 지지부진했던 그런 시기 동안에 뭐 사업성이니 뭐니 뭐 추가 분담금이니 이런 얘기들이 있고 오가면서 해제가 됐는데요. 2014년도에 정비구역이 해제가 돼서 무산이 한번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건축행위 제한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건축행위 제한이 풀렸지만 또 한 필지당 10세대로 좀 제한을 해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노후도가 만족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쪽 동네 가시면은 택지 개발로 이제 단독주택들이 쭉 이렇게 들어왔던 터라 예, 똑같습니다. 필지도 55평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한두 평 정도로 균일하고요. 그리고 다 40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간간이 단독주택지에 빌라가 들어온 거, 신축 빌라 몇 개를 빼고는 전부 다 단독주택 40년 된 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지역이 바로 2-2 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무산이 되고 나서 다시 이제 부동산 상승기를 겪으면서 그리고 고덕동의 주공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되면서 다시금 이런 재개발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처음에 공공재개발도 좀 try를 했었고 역세권 시프트도 시도를 했었는데 뭐 조건이 바뀌는 바람에 지금은 다시 역세권 도시 정비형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면적 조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반으로 나눠서 1구역, 2구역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샘터공원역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로 두 개 구역으로 나눠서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2-2 주택 재건축 정비 사업일 때 그때의 구역계입니다. 이렇게 정비 구역까지 지정이 됐지만 해제가 돼서 지금은 역세권 도시형 정비 재개발 사업으로 나눠서 추진을 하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세 번째 키워드도 바로 체크해 보시죠. 세 번째 키워드는요, 비즈밸리입니다. 그러니까 제2 판교 테크노밸리라고 이제 좀 비유를 해주셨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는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고덕동에도 이 정도로 규모가 어마어마할까요, 이사님?
네, 비즈밸리 이제 뭐 테크노밸리만큼 그런 이제 IT 기업들이 들어오는데 그 전에 제가 자세하게 좀 한번 여기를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샘터공원 역세권 재개발 1구역을 살펴보면요. 면적은 2만 제곱미터가 좀 안 되고요. 노후도 30년 이상이 91.9%고 노후도 20년 이상이 91.9% 동일합니다. 굉장히 이제 특이한 숫자인데요.
이거는 이제 노후도 30년 이상이 된 게 이제 40년짜리 단독주택지인데 그거 아니면 이제 신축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노후도 30년으로 봐도 90%에 달하는, 그래서 노후가 굉장히 심각한 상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단독이 71개 동, 그리고 공동이 13개 동이고 비주거가 2개 동이라서 상권이 좀 없다라는 거 볼 수 있고, 단독보단 이제 공동이 굉장히 적다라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이제 조합원 수가 176명인데요. 826세대로 건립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업성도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역세권 도시 정비형이기 때문에 용적률도 굉장히 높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도면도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역세권 재개발 2구역입니다. 역을 사이에 두고 오른쪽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면적이 3만 제곱미터가 좀 안 되고요. 역시나 30년 이상의 노후도가 93%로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 조합원 수는 208명 정도가 되는데요. 1000세대 이상으로 예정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노후도도 좋으면서 역세권 그런 도시 정비형 사업으로 용적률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이제 비즈밸리가 지금 한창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고덕 비즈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23만 제곱미터가 좀 넘습니다. 그래서 평으로 하면은 7만 평 정도가 되고요. 샘터공원역이 새로 생기는 위쪽에 한강을 끼고 이쪽에 위치한 것이 바로 이제 고덕 비즈밸리입니다. 여기는 이제 준주거나 이제 근린 상업지역으로 구성이 되고요. 시행자는 서울주택공사 SH에서 주도를 해서 지금 사업기간은 2013년부터 2026년까지입니다. 그래서 공사한 지 한참 됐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기업들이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고덕동 하면은 이제 베드타운의 그런 이미지였는데 실제로 이런 IT 기업들 이제 주축으로 한 그런 업무시설, 복합시설, 뭐 상업시설이 요쪽에 돌아옴으로써 이제 자족 역할을 하는 자족도시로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콤팩트 자족 도시를 표방하고 있고요. 뭐 업무, 유통, 문화, 복합 비즈니스 단지가 바로 이 고덕 비즈밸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강변이기 때문에 좀 끝자락이긴 해도 어디든 굉장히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올림픽대로도 바로 탈 수 있고, 세종 포천 고속도로도 이쪽으로 바로 탈 수 있고, 또 양양고속도로도 바로 탈 수 있는 그런 이제 입지적으로도 이동이 굉장히 수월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쪽에 들어오는 기업들을 보면 이제 대형 기업도 있지만 스타트업 기업들도 있고 이제 IT 기업 위주로 입주가 된다라는 측면에서 사양산업이 아닌 이제 미래가 밝은 굉장히 미래 발전 가능성이 많은 그런 기업들이 입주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이 강동구 그리고 동부 수도권의 핵심 경제 거점을 목표로 해서 이제 계획이 되어 있는 그런 비즈밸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 가시면 이제 유통 그리고 상업 판매 시설도 있고 이제 오피스 그런 지역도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유통 판매 시설이 68,000, 자족기능 시설이 57,000, 상업 시설이 이제 19,000 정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조감도를 보면요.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업무 단지들, 뭐 상업 시설들이 요 블럭에 들어와 있고, 여기가 말씀드린 2-2구역입니다. 예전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샘터공원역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1구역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구리토평대교고, 세종포천 고속도로와 연결이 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쪽에 지금 기업들이 특히 이제 IT 기업들이 많이 입주를 할 텐데요. 경제적 효과로만 보면은 9조 5천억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임팩트 있는 주택 가격을 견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이슈라고 볼 수 있고요. 3만 8천여 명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덕지구가 새롭게 사람들이 몰리는 지역으로 거듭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업들도 입주를 하지만 기업 외에도 이제 사옥도 지어집니다. 그래서 JYP 엔터테인먼트라든지 반도건설, 정상컴퍼니가 통합사옥으로 지금 이렇게 입주를 할 예정이 있고요. KX그룹도 입주를 했습니다. 벌써. 그래서 RF텍, 뭐 동해종합기술공사, KS한국고용정보, 뭐 알서포트 등등, 교보증권, 뭐 여러 가지 그런 기업들이 150여 개 기업이 입주 예정에 있고요. 이미 지금 입주를 하고 있고 입주 예정에 있고 입주 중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이 업무시설이 집중이 된다는 거 굉장히 주택가격에 견고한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것이고요. 또 왼쪽으로 보시면은 상업시설도 상당합니다. 이케아 쇼핑몰이 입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파크몰도 지금 들어옵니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마트랑 CGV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몰림으로써 문화시설, 뭐 상업시설도 같이 들어오는 곳이 바로 이 고덕 비즈밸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고덕동은 사실 진짜 배드타운의 이미지가 좀 강했었거든요. 이제는 직주 혼합으로 계속해서 변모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 자, 다음 네 번째 키워드 체크해 보시면요. 우리가 집을 고를 때 모든 것을 고려하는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도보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이 키워드가 다 들어갈 수가 있는 건가요, 이사님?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지금보다는 많이 앞으로의 미래 발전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여기 샘터공원 역세권 재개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여기 샘터공원역, 샘터공원역이 생기는데 2028년 개통 예정입니다. 그래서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샘터공원이 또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숲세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길을 건너서 이렇게 가시면요, 고덕 수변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한강변도 이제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수세권이라고 볼 수 있겠고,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3만 5천 명이 들어오는 IT 기업들이 이제 집중이 되어 있는 제2의 판교 테크노밸리를 꿈꿀 수 있는 그런 비즈밸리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2, 3분 거리에 위치를 해 있어서 직세권이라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굉장히 앞으로의 아파트가 됐을 때 굉장히 그런 가격 상승세의 강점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앞쪽으로 그렇게 큰 건물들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비즈밸리도 여기에 뭐 빽빽하게 뭐 큰 건물이 있는 게 아니어서 만약에 고층으로 좀 개발이 된다면 40층에서는 이렇게 한강 view가 나오는 세대들도 꽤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파트 값에 영향을 주는 이렇게 좋은 요인들이 굉장히 고루고루 잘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가 정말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학교도 택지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도 뭐 골고루 잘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해서 초등학교, 강덕 고덕초등학교 2개나 있고 광문고등학교도 있어서 그런 이제 학교도 옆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하여튼 이 뭐 한강뷰, 역세권, 숲세권, 직세권 그런 것들을 다 골고루 갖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9호선 황금노선인데요. 네, 지금은 보훈병원이 종점인데요. 뭐 길동 생태공원, 한영고, 고덕을 거쳐서 샘터공원을 지나가는 걸로 해서 28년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9호선 연장까지 앞두고 있는 곳입니다. 이 부분 잘 참고해 보시고요. 어느덧 마지막 키워드 또 체크해 보셔야겠네요. 지금 이제 인근의 신축 아파트들이 이미 재건축이 됐다고 하셨잖아요. 이곳의 시세를 체크하면 앞으로 재개발될 곳의 시세도 어느 정도 좀 가늠을 할 수 있을까요, 이사님?
네, 우리가 재개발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려고 하면 여러 가지들이 다 필요합니다. 물론 뭐 그 재개발의 특징에 맞는 조건이 다 부합이 돼야 되기도 하고, 뭐 노후도도 있어야 되고, 또 이제 주민의 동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지자체의 그런 협력도 있어야 되고, 서울의 허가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다 필요한데요. 이런 것에 동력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사업성입니다. 근데 사업성에 또 근간이 되는 기준점이 바로 인근의 시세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덕동은 이제 서울의 끝자락이지만 굉장히 시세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살기 좋아서 그렇고 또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아서 그러할 텐데요. 그 지금 샘터공원 그 재개발 바로 아래쪽에 있는 곳이 바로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예, 지도로 보면은 이쪽에 위치한 예전에 주공 2단지가 재건축된 아파트가 바로 고덕 그라시움인데요. 이쪽의 가격이 지금 30평대, 30평대가 지금 21억 3,500만 원을 찍었고 지금 호가는 22억 이상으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이파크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아이파크는 1단지를 재건축한 아파트이고 사실 이제 꽤 오래됐습니다. 15년 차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네, 한 18억 정도 실거래가 찍혀 있고 이제 20억 이상의 호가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아르테온은 고덕동 그라시움 이제 아래쪽에 위치를 해 있는 대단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르테온도 지금 20억 이상의 호가가 다 나와 있는 상태로서 이 주위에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밑받침이 돼서 이러한 2-2구역이라든지 2-1구역, 1지구 같은 그런 지역들의 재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